성공하는 사람들은 어떤 말들을 할까? 일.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어. 상대방의 진행 상황을 격려하며 작은 성과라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현재의 노력을 지속하도록 동기를 부여합니다. 이. 괜찮아, 다시 해보자. 상대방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줄이고 도전을 이어갈 수 있도록 안심시킵니다. 또한 잘못된 결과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재도전의 기회를 강조합니다. 삼. 이건 기회야. 위기나 문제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측면을 강조하며 성장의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태도로 전환시킵니다. 사. 좋은 아이디어야. 상대방의 의견이나 생각을 존중하며 창의적 사고를 장려하고 상대방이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합니다. 오. 한 걸음씩 나아가면 돼. 큰 목표나 문제에 압도당하지 않도록 격려하며 꾸준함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부담감을 덜어주고 현실적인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육. 안 될 건 없어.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고 도전에 대한 자신감을 북돋아줍니다. 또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도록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이런 긍정적인 말 습관들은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전달하며 상대방에게 자신감과 희망을 줍니다. 항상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성장과 학습을 중요하게 여기며 타인과의 협력을 통해 성공을 이끌어냅니다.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몸에 익혀 성공에 한 발자국 가까워지도록 노력해봅시다. 지금까지 성공한 사람들의 말하는 습관이었습니다.